네. 김독자 안효섭 배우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손인사 좋습니다. 효섭 씨. 과연 우리 김독자 이 모든 세계관을 알고 있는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안효섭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아, 네. 어, 전지적 영화, 아, 네. 전지적 독자 시점은 어, 십 년간 연재된 소설이 현실이 되면서 어, 세상이 멸망하는 설정입니다. 아, 거기서 유일하게 굉장히 지극히 평범했던 김독자라는 인물이 이 소설의 내용을 다 아는 인물로서 어떻게 보면 이미 독자한테 스포일러가 된 상태이죠. 이제 독자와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소설 속 주인공 유중혁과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만나는 동료들과 함께 어, 세상을, 멸망한 세상을 구하는 어, 액션 판타지 영화입니다. 어, 김독자는 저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정말 지극히 평범한 인물입니다. 어, 십 년간 연재된 소설을 어, 자기의 삶과 대비해보면서 위로를 받고, 하지만 결국엔 유중혁 홀로 살아남는다는 결말에 마음에 들지 않고 어, 이 결말을 어떻게 새로, 새로 써볼 수 있을까라는 상상만 했던 인물인데 그 세상이 현실이 되면서 어, 이 여러 가지 과정들과 어, 힘든 상황들을 이겨내면서 동료들을 또 만나게 되고 그렇게 세상을, 이 멸망한 세계를 최대한 바꾸려고 고군분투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만나볼 수 있는 평범한 인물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제 주변에서는 없거든요. 그 <laughs> 효섭 씨는 사실 그 우리 김병호 감독님께서 김독자가 이렇게까지 잘생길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최대한 평범하게 안효섭이라는 배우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알고 계셨나요?
저, 저, 처음 듣습니다.
아, 감독님께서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안효섭 배우님 처음 저희 음. 이 캐스팅에 관련해서 미팅 자리에서 이제 첫인상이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음. 저렇게까지 키가 크고 잘생길 <laughs> 필요는 없는데 처음에는 좀 약간 좀 벙벙한, 아 핏을 한 서너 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같은 옷이긴 한데, 예, 그런 식, 예, 그런 것들도 있었고 사실 근데 뭐 제일 중요한 건 결국 본인이 해내셔야 되는 지점이 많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시간차를 두고, 예. 그렇죠.
첫 스크린 주연작인데 사실 첫 스크린 주연작을 이렇게 거대한 규모의 대작으로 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이런 영화를 첫 번째 타이틀 롤로 이끄시게 되는 그 부담감이 없는지 궁금하고요.
첫 스크린 주연작인데 타이틀롤 좀 부담스럽진 않으셨는지 어떠셨는지 효섭 씨.
어, <clears throat> 일단 질문 감사드리고요. 어, 부담이 안 됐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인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원작이 있는 작품이고 어, 이거를 잘 해내야 되는데 라는 부담감은 당연히 있었지만 어, 그런 부담감 자체가 저한테는 하나도 도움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저는 뭔가 제 영화로서의 데뷔, 큰 스케일의 영화란 접근보다는 제가 너무 재밌게 봤던 시나리오를 최대한 열심히 독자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내야겠다라는 지점으로 생각을 해서 어, 좀 긍정적으로 그리고 좀 에너지 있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자, 아쉽지만 저희 이제 포토타임을 남겨놓고 끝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인데요. 자, 우리 효섭 씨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어, 네.
그 끝인사를 본인 시점에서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전지적 독자 시점이니까 우리 효섭 시점으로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해가 안 됐습니다.
본인의 시점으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이 작품에 대해서 끝인사를.
네, 제, 어, 제 시점으로는 아, 그러니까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마주하지 않으려고 해도 계속 저희한테 다가오더라고요.
음.
하지만 저희는 저희가 있는 자리에서 어, 굉장히 치열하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어, 물론 저도 정말 재밌었으면 좋겠고 재밌을 겁니다. 어, 정말 많은 관객분들한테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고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